의하면 9시 35분경에 발생한 여의도 일대의 진동은 마포대교 폭발로 인한.
오늘 아침 9시 30분쯤에 마포대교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SNC 긴급속보 최군입니다. 방금 발생한 마포대교 폭파가 테러범의 소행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지금 바로 현장의 테러범과 전화 연결 중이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최초의 테러, 저희가 독점 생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윤영하 앵커.
네, 윤영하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사상 초유의 테러 사건으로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저희 SNC는 시청자의 알 권리를 위해 테러범과의 전화 통화를 직접 생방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헐, 대박. 이게 뭔 일이랴?
네, 김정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평화로운 아침 서울 한복판에 일어난 대폭발 테러 사건.
아직까지 정부는 오늘 이 마포대교 테러 사건에 대한
사건의 전말은 불과 몇 분 전.
윤영아 씨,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잘 들으세요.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
그럼 해보세요. 예? 아저씨, 해보세요 한번.
나 분명히 얘기했어요. 에? 내 얘기 제대로 듣는 게 좋을.
아이씨. 그러니까 폭파하시라고.
장난 전화라고 우습게만 보던 하정우, 꿈은 이루어진다?
저희 데일리 토픽에서는요, 이번 한 주 동안 이 쟁점
아니, 테러는 이루어진다. 놀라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전화만 다시 오면 경위서가 문제야? 청취율 1위감인데? 이 새끼랑 통화를 아예 생방으로 가자고. 형님, 나 이거 일생일대 기회인 것 같아.
일생일대의 기회, 본격적인 TV 생중계를 위해 꽃단장을 하는 하정우. 이제 테러범과의 통화를 시작합니다.
갑작스럽. 전화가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들리십니까?
예, 잘 보입니다.
자, 본인이 누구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이 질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대체 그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돈? 명예? 설마 여자?
간단하게 묻겠습니다. 마포대교 왜 그랬습니까?
바로 사람 하나만 불러주세요. 대통령이요. 제가 폭탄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연쇄 폭발을 예고하는 테러범. 과연 대체 그는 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들어줄 거 아니에요.
윤영아 씨, 이미 폭탄을 차고 계시거든요.
하정우의 목숨까지 위협하는 테러범. 그에게 무슨 원한이 있는 것일까?
지금 다리 보고 있어.
가까이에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테러범.
네가 책임지고 끝까지 가야지.
일생일대 기회라며 네가 네 입으로 한 말이다.
등잔 밑이 어둡다?
이제부터 테러란 말은 쓰지 않을게요. 경찰 못 믿는 거 알겠는데.
과연 대폭발 테러를 일으키고 하정우의 목숨까지 위협하는 범인은?
이러시면 안 되죠. 이모지 저. 방금 시청률 96%였죠.
대통령 불러오세요. 10분 드립니다.
만약 출연을 못하게 될 경우에는요.
전부 죽습니다.
언론사 건드려봤자 좋을 거 없어요. 어떻게 됐어? 확인 좀 해봐. 나가서 빨리. 연차 막장 가겠다는 거 아니야.
내가 죽게 생겼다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요구를 성사시켜야만 하는 하정우.
같은데요. 아, 시간이 촉박합니다. 차곡차곡 해서 이제 곧 출연을 할 텐데요.
과연 대통령은 올 것인가? 과연 테러범을 잡고 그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시청자 여러분, 이 뉴스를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